자, 목동자리고요. 위치는 이곳 레인콜러 섬 가장 왼쪽 위입니다. 나비아 레인콜러 섬 이곳이고요. 위쪽이고요. 이것도 연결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결했을 때 주황색이 뜨면 정상 연결이 된 거고요. 이렇게 파란 줄이 뜨면은 실패한 겁니다. 다시 초기화 누르면 기존에 성공한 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되고요. 이게 아니다. 다시 초기화.
아, 이번 보수금은 어떻게 쓸지 이미 생각해놨어.
아, 여기까지 연결해야 되네요.